캐논 프린터 5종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TS3492, G2910, E569S, LBP325X, MF645CX를 자세히 살펴보며 각 모델의 특징을 비교 분석합니다. 여러분의 프린터 선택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5위입니다. 캐논 잉크젯 복합기 TS3492로 더욱 편리하게 70,500원에 만나보세요. 훌륭한 성능의 캐논 프린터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가성비 최고 캐논 무한 잉크젯 복합기 G2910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25% 할인 혜택. 선명한 출력과 편리한 기능을 갖춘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3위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뛰어난 성능 캐논 E569S 복합기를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41% 할인가로 잉크젯 프린터의 경제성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 2위입니다. 캐논 흑백 레이저 프린터 LBP325X 뛰어난 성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0% 할인된 46만 2,600원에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통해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캐논 컬러 레이저 복합기 MF645CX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12% 할인된 56만 9천원의 뛰어난 성능의 캐논 프린터를 경험하세요. 선명한 컬러 출력과 복합 기능으로.